반갑습니다. 기쁨의 50일, 기쁨의 달 5월이 시작되었습니다. 5월의 첫날 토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새로운 큐티집 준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찬송가 90장 부르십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오늘 말씀은 5월 첫날인데 창세기 5장 1절과 2절입니다. 역시 개역 개정으로 그리고 새번역으로 두 번 읽겠습니다. 먼저 개역 개정으로요. 시작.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새번역으로 함께 있습니다. 아담의 역사는 이러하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셨다. 오늘의 기도 제목, 하나님의 형상답게 주님만을 섬기어 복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형상답게 주님만을 섬기어 복을 누리게 하소서.
계보는 이어지는 자손을 적은 것입니다. 성경의 계보는 단순히 인명을 나열한 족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계보입니다. 무엇이 내려가고 있는지, 무엇을 내려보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알려주는 계보, 족보인 것이지요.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지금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계승시킬 것인가? 우리는 무엇을 계승시킬 것인가? 바로 본문을 통해 상고해 보고자 하는 초점입니다. 따라해 주십시오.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예배를 통해 복을 계승시키자. 결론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예배를 통해 복을 계승시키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한 주님의 뜻이요 우리의 소망입니다. 2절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이 복은 당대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님을 이 계보, 족보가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계속되는 메시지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 노아, 아브라함 모든 시대에 통틀어 계속되는 메시지, 복이 있다. 그 복을 누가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주신다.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계속해서 말씀은 반복하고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지금 나에게 주시는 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복을 놓치지 않고 누리는 자 되시길 축복합니다. 2절이요. 2절에 복의 원어 바라크의 원뜻이 무릎 꿇다입니다. 찬양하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나타냅니까? 예배입니다. 예배를 나타냅니다. 예배의 행위입니다. 즉 주님께서 주신 복은 근본적으로 주님께 무릎 꿇는 것이 복이라는 것이지요. 즉 하나님을 나의 주인님으로 섬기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심을 내가 깨닫고 알고 믿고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무릎 꿇는다는 것, 예배한다는 것은 엄청난 복입니다. 복의 출발입니다. 복의 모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빳빳이 고개 들고 사는 것, 주님 등지고 내 힘, 내 의대로 사는 것, 아무리 성공해 보인다 할지라도 가장 미련한 삶, 복을 뻥 걷어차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복이 후대까지 이어지도록 하는 것은 결국 예배입니다. 예배의 감격에 빠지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전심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 에노스를 통해 공식적인 예배가 시작되었음을 확인했지요. 강한 자, 잘 나가는 자, 잘 노는 자, 모든 것을 가진 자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피조물이라는 것, 나의 약함, 나의 한계를 인정해야지 하나님의 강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제자반에서 예수 믿게 된 계기, 은혜를 받게 된 이유를 들어보니까 전부 고난받을 때, 내가 연약할 때였습니다. 약할 때, 고난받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전심으로 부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서라도 무릎 꿇고 두 손 들고 예배할 때 하늘의 복이 시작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은 아담의 계보, 아담 역사의 시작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중심으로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복 주셨다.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주셨다. 이 진리는 사람 중심으로 하면 이렇게 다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역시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사람에게 주신 복이 있다. 사람의 참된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주신 복을 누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우리의 이름을 지어주신, 즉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한마디로 복의 출발, 복의 시작점에 관한 말씀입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요. 복의 출발점, 복의 시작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복의 출발점, 시작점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복의 출발, 시작점이 됩니다. 나와 내 가정 자녀들이 대대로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는 함께 예배해야 합니다. 전심으로 예배하십시오. 하나님 형상답게 창조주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가슴 벅차게 경험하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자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